네, 안녕하십니까. 로엘법무법인의 최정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등록임대사업제 제도 보완에서 조금 살펴볼게요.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에 주로 규정되어 있어요. 민간임대주택이란 임대 목적으로 제공하는 주택으로서 임대사업자가 등록한 주택을 말하며 민간건설임대주택, 민간매입임대주택으로 구분한다. 그러니까 민간임대주택이란 뭐였냐면은 건설을 해가지고 이 건설한 주택을 기업이 이제 임대를 주거나 아니면은 임대를 줄 목적으로 건설하는 주택을 이제 민간임대주택이라고 하는데, 이 민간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가 등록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그 민간임대주택은 밑에 보시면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단기 민간임대주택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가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 아닌 주택을 8년 이상 임대할 목적으로 취득하여 임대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단기는 4년 이상 임대할 목적으로 취득해서 임대하는 민간임대주택을 말하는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장기와 단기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 단기 임대와 장기 임대를 폐지하고요. 단기 임대 신규하거나 뭐 유형 전환도 불가능하고, 장기 임대 유형은 유지는 하지만 의무기간을 8에서 10년으로 강화하겠다. 여기 보시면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이게 지워지는 거죠. 이게 삭제되고 이제 민간 임대주택은 요거 하나 남는 거예요. 요건 남겨두겠다는 거예요. 남겨두는데 8년 이상 임대할 목적이라고 그랬으니까 10년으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10년으로 바뀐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 임대주택하고 장기 임대주택을 했던 이유는 사실 기존의 이 혜택을 조금 세제적으로 부여했거든요. 민간 임대주택이 보급이 되면 임대료의 상한 규정을 아주 철저하게 적용해야 되고, 적용받지 못하면 과태료나 이런 것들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임대료의 상한 규정을 누르는 대신에 인센티브를 준 거예요. 세제 혜택을. 그래서 여기로 편입시킬 거였는데 지금 여기가 삭제되고 요 세제 혜택을 줄이겠다, 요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민간임대주택은 단기는 전혀 등록이 안 되고 장기만 등록하실 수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세제 혜택은 제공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폐지되는 유형은 단기 아파트 장기 매입 임대로 등록한 기존 주택은 임대 의무 기간 경과 시 자동 등록 말소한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등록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등록 의무 좀 볼까요? 임대하려는 자는 시장, 뭐 도지사, 시장, 뭐 구청장한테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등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등록하는 경우에는 민간 건설임대주택, 매입주택, 민간 임대주택, 장기 일반, 단기 민간 이렇게 나누어서 등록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등록을 이제 폐지하고요. 그 전에 있었던 등록된 것들 있잖아요. 이거는 의무기간 경과되면 그냥 자동으로 등록이 안 되게 이렇게 막아놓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임대 의무기간 종료 전에도 자진 말소하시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적법한 사업자에 한해서 자발적인 등록을 말소를 허용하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과태료를 면제해 주겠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과태료 규정을 보시면 민간 임대주택 사업자로 등록을 했잖아요. 등록을 했는데 임대 의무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임대 의무기간 중에 임대하지 아니하거나 임대 의무기간 중에 임대사업자 아닌 자에게 이 사업을 양도하거나 임대 조건을 위반해서 임대를 하거나 이렇게 쭉 이렇게 있는 것들을 제한을 가해놨어요. 그렇게 제한을 가해놓고 이거 어기면 3천만 원 과태료 부과했거든요. 3천만 원 과태료 부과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민간 임대주택 사업자들에게 임대료와 엄격한 조건들을 한정해서 임대를 줘라. 그리고 월세 받는 사람이나 전세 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 올리지 마라 라는 걸로 눌러놓은 다음에 그 눌러놓은 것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주고 그거 만약에 어기면 과태료를 매기겠다. 이런 취지의 규정으로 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걸 폐지한다고 하니까 이거를 나가려는 사람들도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 나가려는 사람들에 대해서 원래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됐었는데 풀어주겠다는 거죠, 과태료를. 그러니까 나가라는 거예요. 이거 하지 말라는 거지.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그러니까 기존의 임대사업자를 등록한 요인 중에 가장 큰 요인은 세제였어요. 세제. 종합부동산세에서 이제 분리과세와 뭐 양도소득 감면 이런 세금 규제 때문에 등록임대사업자들로 많이 가셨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업자로 많이 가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예측하지 못한. 그 예측하지 못한 문제는 물량이 잠기는 거였어요. 이 임대사업자들은 계속해서 임대를 놓아야 하기 때문에 이 임대를 놓는 기간 동안에는 이 물건을 팔 수가 없는 거죠. 팔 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임대사업자가 많은 곳은 매물 물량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수요가 있는 곳에 이게 매물이 계속 잠기다 보니까 이 가격이 상승하는 영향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요 임대사업자를 좀 폐지해서 물량이 나오게끔 유도하려는 그런 정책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 사업자를 관리 강화하겠다. 그래서 공적 의무나 이런 것들이 되는지 한번 깊게 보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금 대책 꼭지별로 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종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엘법무법인의 최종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